음, 연습 한번 해볼까요? 네, 백스윙을 하면 좀 이렇게 되게 자꾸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되게 지금처럼 머리가 이렇게 이 상태가 맞겠죠. 이 상태에서 연습하면 조금 여기서 팔로 여기서 던지기 시작해야 돼요. 이 부분에서 여기서 스윙 던져볼까요? 다시 더 빨리 왔다. 오케이. 좀 더 빨리 뒤에서 더 빨리 팔이 뒤에서 좀 빨라져야 돼. 오케이. 요게 맞겠네요. 한번 지금같이 한번 쳐볼게요. 힘은 최대한 빼고 다시. 이게, 이게 왜 이런 볼이 나오냐면 조금 탄도도 낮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밀릴 때 보면은 결국은 백스윙을 해서 다운 들어가면서 난 계속 가속만 하려고 그래서 그래요. 난 계속 빨리만 치려고. 그러니까 팔이 빨라지는 건 좋은데 팔도 마찬가지죠. 내가 팔이 빨라지면서 여기서 백스윙하고 다운 쭉 들어오면서 클럽도 내려오고 몸이 계속 움직이면서 이 손이 여기서 이제 기다려주기 시작해야 돼요. 여기서 느려져야 되는 거지. 쭉 느려지면 여기서 느려져서 클럽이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 거죠. 그럼 여기서 쭉 늘어, 여기서 느려져서 클럽이 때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클럽이 던져지면서 거기에 따라서 몸이 이렇게 스윙을 해야 되는 거죠. 근데 지금 보면은 백스윙에서 계속 빠르려고만 하는 거야. 세게 치고 빨리 치려고 하다 보니까 공을 딱 차는데 여기서 딱 멈춰줘야지 공이 멀리 갈 텐데 그냥 이렇게만 차면 멀리 안 가는 거예요. 백스윙 해놓고 쭉 들어오면서 여기서 이 속도가 얘보다 여기서 클럽 헤드가 들어오는 속도를 기다려줘야지. 이렇게 이렇게. 근데 여기서 계속 빠른 거예요. 그럼 제가 이제 여기서 계속 이렇게 빠르게 치면 이 방향으로 가는 거지. 어? 분명히 채가 클럽 인사이드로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공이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. 푸시볼이 나는 거죠. 그럼 여기서 백스윙 했다가 다운 와서 쭉 들어오면서 여기서 클럽이 돌아올 때까지 이게 기다려줘야 되는 거죠. 근데 이 기다려주질 않고 와서 계속 클럽이 나가고 있는 거예요. 어, 그러면 이제 늦, 이렇게 되면 늦는 거죠, 클럽이.
좋았어요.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죠. 그래 볼이 편하게 떨어지기 시작해요.
아, 한 번에 이렇게.
어, 이런 식으로 생각을 좀 바꿔야 되는 거죠. 계속 나는 손보다 이, 이 클럽보다 손이 계속 빠르게만 가려고 하면 안 돼요. 오면서 타이밍을 맞춰줘서 여기서부터 손이 느려져야지 클럽이 와서 때리게 되겠죠. 계속 손이 클럽보다 빠르려고만 하면 밀리는 거예요.
와, 이거
Good. 괜찮아요.
이렇게만 나가도.
<laughs> Good. 피니시까지 너무 좋네요. 이렇게 백스윙을 해서, 백스윙을 해서 그냥 이렇게만 하면 안 되는 거죠. 아, 계속 손이 계속 앞으로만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백스윙 한 다음에 여기서 들어오면서 클럽이 여기서 소, 몸 앞으로 이렇게, 그러면 딱 이런 느낌이 생기는 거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그리고 스윙이 나오는 거죠.